안녕하세요. 베이비네임스의 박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에 쓰면 좋은 남자이름 베스트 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십 년 동안 출생신고된 이름들 중에 가장 재운이 많은 이름들 열 개 이름을 순서대로 정리했으니까요. 만약 이 이름으로 이름을 짓는다면 그 한자를 그대로 출생신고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십 위 서진. 상스러울 서자에 구휼할 진자를 받아 서진이라고 했고요. 인생의 경사와 길함이 가득하고 큰 부를 이루라는 뜻입니다. 구 위 민호. 산이름 민자에 하늘호자를 받아 민호라고 했습니다. 삶은 풍요롭고 정신은 청렴하여 한결같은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팔 위 건우. 세울 건자에 임금우자를 받아 건우라고 했고요. 우왕의 지덕으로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라는 뜻입니다. 칠 위는 유준. 넉넉할 유자에 높을 준자를 받아 유준이라 했습니다. 자신의 영역에서 최고가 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라는 뜻입니다. 육 위는 주원. 기둥 주자에 근원 원자를 받아 주원이라고 했고요. 심지가 굳건하고 정신이 청렴한 장부가 되라는 뜻입니다. 오 위는 지호. 복지자에 넓을 호자를 받아 지호라 했습니다. 큰 생각과 진취적인 도전으로 하늘의 복을 받으라는 뜻입니다. 사 위는 민준. 하늘 민자에 높을 준자를 받아 민준이라고 했고요. 어진 마음과 지혜로운 그 칭송이 하늘에 닿으라는 뜻입니다. 예, 이제 삼 위, 이 위, 일 위가 남았고요. 대망의 삼 위는 도윤. 인도할 도자에 윤택할 윤자를 받아 도윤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성품을 잘 발현하여 세상을 풍요롭게 하라는 뜻입니다. 예, 이 위 시우. 날아오를 시자에 지부자를 받아 시우라 했습니다. 큰 날개로 세상의 모든 공간을 덮으라는 뜻입니다. 예, 대망의 일 위 하준. 하래할 하자에 높을 준자를 받아 하준이라고 했습니다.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는 뜻이니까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이름을 말씀드렸는데 이 이름들은 우리 아이를 부유하게 만드는 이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자 그대로 출생신고 하셔도 좋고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어떤 의미를 갖는 이름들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일 위로 뽑은 하준은요.
더할 가자에 조개패자, 이 조개패는 옛날에 돈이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돈이 날마다 늘어난다라는 뜻이라서 이거 하래할 하자는 큰 축일에 이 하자를 많이 썼습니다. 축하한다 할 때 이 하자를 쓰죠. 이 빼어날 준자는 중걸 호걸, 능력이 굉장히, 지혜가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재주는 뛰어나고 돈은 넉넉하고 부유하라라는 게 하준이라는 이름이고, 제가 이천십구 년에 뽑은 베스트 십 중에 첫 번째 이름이 하준입니다. 어, 두 번째 이름은 시우. 시우는 날아갈 시자에다가 땅 우자, 지부자를 사용하는데, 음, 세상을 주유하면서 세상의 모든 땅을 지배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재운이 큰 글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 위는 도윤이라는 이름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음, 도윤은 이끌 도자에 윤택할 윤자, 이끌 도자는 세상을 이끄는 정신적인 힘을 가지라는 뜻이고요. 어, 윤택할 윤자는, 어, 왕이 문을 열고 나오니 그곳에 물이 흘러 세상이 모두 윤택하다라는 뜻이고, 재운의 글자 중에서는 가장 큰 재운의 글자 중에 하나가 윤택할 윤자입니다. 민준이라는 것은 산에 사는 백성들인데, 이 높을 준자, 산에 사는 백성들이 하늘에 태양이 뜨니 평화롭다라는 뜻입니다. 민준, 좋은 이름이고요. 지호라는 이름은 좀 중성적인 이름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복지자는 복지국가 할 때 지자, 세상을 음, 평등하게 한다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풍요롭다라는 뜻입니다. 지호. 주석지신의 주원, 기동주자, 어, 근원원자를 받았는데, 근원원자는 기본적으로 물수에 해당되고요. 주석지신 할 때 이 기동주자는 나무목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이 나무를 끊임없이 providing 하는 이 주원이라는 이름은 자체 내에서 음양오행을 좀 잘 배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준이라는 이름은 넉넉할 유자에다가 높을 준자 사용하는데, 이 넉넉할 유자는 파자로 풀면 오느자 플러스 곡식 곡자예요. 그러니까 집안에 비단과 곡식이 쌓여 있다라는 게 넉넉할 유자입니다. 유준, 재운이 넉넉한 이름 한번 엄마 아빠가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건우 팔 위. 건우는 세울건자 임금 우자를 사용해서, 이 세울건자는 건국, 무엇인가를 새로 만들다라는 뜻이라서 창조력이 굉장히 좋은 이름입니다. 하나라 우왕은 치수와 지혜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치수를 통해서 나사를 다스린다라는 게 건우의 뜻입니다. 그 다음에 민호, 이거는 산에 사는 백성들, 산에 사는 백성들 그 위에 태양이 뜨니 모두가 풍요롭다. 민호의 뜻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상서로울 서자에 구휼할 진, 이 진은 구휼한다, 배고픈 사람들을 돕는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기의 재운을 쌓아두지만 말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라는 뜻이 서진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열 개의 이름은 이천십구 년 재운을 밝혀주는 좋은 이름이니까요. 우리 아들의 이름을 지을 때는 아마 이 열 개의 이름이 좋은, 어, 어드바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띠 여자 이름 베스트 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